그러나 노아만은 주님께 은혜를 입었다. 노아의 역사는 이러하다. 노아는 그 당대에 의롭고 흠이 없는 사람이었다. 노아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이었다. 노아는 셈과 함과 야벳 이렇게 세 아들을 두었다. 하나님이 보시니 세상이 썩었고 무법천지가 되어 있었다. 하나님이 땅을 보시니 썩어 있었다. 살과 피를 지니고 땅 위에서 사는 모든 사람들의 삶이 속속들이 썩어 있었다. 하나님이 노아에게 말씀하셨다. 땅은 사람들 때문에 무법천지가 되었고 그 끝날이 이르렀으니 내가 반드시 사람과 땅을 함께 멸하겠다. 너는 잣나무로 방주 한 척을 만들어라. 방주 안에 방을 여러 칸 만들고 역청을 안팎에 칠하여라. 이재철 목사가 쓴 비전의 사람이라고 하는 책에 우리에게 감명 깊은 예화가 하나 있습니다. 일제강점 때 일본에 나가노라고 하는 젊은 목사가 있었다고 합니다. 당시에 일본은 지금도 그렇지만 기독교인의 수가 거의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 나가노라고 하는 목사가 교회를 개척하기 위해서 일본 지도를 펴놓고 어, 기도합니다. 한 번도 교회가 들어가지 않은 지역, 아직 복음이 전해지지 않은 곳에 가서 교회를 개척해야 되겠다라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북해도의 가나사와라고 하는 작은 마을에 천막을 치고 교회를 개척합니다. 자신과 아내 그리고 두 아이만 놓고 첫 창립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일주일, 한 달, 일 년이 지나도 한 사람도 그 교회에 찾아오는 이가 없었습니다. 불교가 또 이방 종교가 일본은 강해서 좀처럼 전도가 되지 않았던 겁니다. 오 년 동안 그렇게 아내와 두 아이와 함께 예배를 드리던 어느 날 수요일 저녁에 한 청년이 천막을 젖히고 들어왔습니다. 나가노 목사는 얼마나 감격했겠습니까? 첫 번째 들어온 오 년 만에 첫 성도가 들어온 겁니다. 예배가 끝난 뒤에 그 청년과 함께 저녁을 먹습니다. 그런데 식사 도중에 이 청년이 욱 하더니 그만 피를 쏟았습니다. 폐병 환자였습니다. 나가노 목사는 순간적으로 갈등이 일어났습니다.
이 사람을 당장 쫓아버려야 되나? 아니면 내가 이 쏟아낸 피를 쓸어내고 함께 밥을 먹어야 되나? 나가노 목사는 주님께서 처음 보내주신 사람이었기 때문에 이 청년을 쫓아낼 수가 없었습니다. 자기 손으로 쏟아낸 그 피를 치우고 청년과 함께 다시 저녁을 먹었습니다. 그 청년이 가가와 도요히코라고 하는 하천풍언이라고 하는 목사가 됩니다. 이 청년은 아버지가 방탕에서 낳은 유명한 정치인의 사생아였습니다. 어릴 때부터 일찍 부모를 여의었고요. 아버지의 첫 부인에 얹혀서 살다가 그나마 그가 또 그 집에서 쫓겨나고 이곳저곳 고아원을 전전하면서 살았습니다. 그러다가 이 청년이 우연하게 복음을 접하게 됐고 신학교에 들어갑니다. 그런데 신학교를 다니던 그 도중에 폐병에 걸린 거죠. 학교에서 정학을 당했고요. 그가 다니던 교회에서도 파문을 당합니다. 병이 나으면 다시 오라는 거였습니다. 청년은 어쩔 수 없이 병이 든 건데 예수의 사랑을 말하는 교회가 왜 이렇게 나를 쫓아내는가 실망도 컸고 자살을 결심합니다. 자살을 마음먹고 있었던 어느 날 우연히 어떤 사람이 전해줍니다. 북쪽 가나사와라고 하는 지방에 가면은 나가노라고 하는 목사가 있는데 거기 한번 찾아가 보시게. 이 청년은 그래, 죽더라도 이 나가노 목사를 한번 만나고 죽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그날 그 수요일 저녁에 교회를 찾아왔던 겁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밥을 먹다가 피를 쏟은 거지요. 그러나 자신이 쏟은 그 피를 손으로 훔쳐내고 또 다시 밥을 차려와서 먹는 이 나가노 목사를 만나고 청년은 주님을 다시 새롭게 만났습니다. 그리고 주님의 은혜로 폐병이 고침을 받게 됩니다. 부모 없이 살던 이 청년에게 나가노 목사는 아버지처럼 대해줬고 나가노 목사는 이 청년에게 훌륭한 선생이 되었습니다. 평생 친구 없이 살던 청년에게 나가노 목사는 좋은 친구가 되어줬습니다. 몸이 아프면 밤새워 간호하고 열심히 예수님의 말씀을 가르쳤습니다. 이 청년이 다시 신학교에 들어갔고 졸업해서 가가와 도요히코 하천풍언이라고 하는 지금까지 일본의 최고의 성자라고 일컬어지는 인물이 됩니다.
그리고 이 가가와 도요히코는 수많은 거지, 부랑아, 한센병, 실직자, 빈민을 위한 섬김과 봉사의 삶으로 자신의 평생의 삶을 내어놓습니다. 그런 일이 있었다고 합니다. 가난한 빈민 부랑자들에게 가장 고통스러운 것이 변비라고 하는데요. 변이 차돌처럼 굳어져 있어서 나오지 않을 때 이 가가와 도요히코는 장갑을 끼고 손으로 꼬챙이로 빼주고 심지어 그것도 안 되면 침으로 녹여서 빨아내기까지 했다고 합니다. 어느 날 가가와 도요히코 목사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어떻게 당신은 그렇게 할 수 있습니까? 가가와가 이렇게 대답합니다. 저는 배운 대로 합니다. 나의 선생님, 그분은 나에게 더 큰 사랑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분이 그렇게 하신 것에 비하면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나가노 목사는 평생에 한 명의 그리스도인밖에 배출하지 못했습니다. 경제적인 논리로 보면은 나가노 목사는 실패한 목사일까요? 그러나 결코 그는 실패한 목사가 아닐 겁니다. 나가노 목사가 없었더라면 일본 최고의 성자라고 일컬어지는 가가와 도요히코는 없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늘날 일본의 기독교가 전체 인구의 일 퍼센트도 안 되는 아주 미약합니다. 그런데 일본의 기독교는 영향력이 굉장히 큽니다. 아마도 어쩌면 나가노 목사처럼 믿음을 입술로만 말하지 않고 몸으로 살았던 진실한 그리스도인 그 일 퍼센트가 있기에 여전히 일본의 기독교는 영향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지금 창세기의 노아 시대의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노아가 살던 시대에 하나님께서는 사람의 죄가 세상에 가득 차고 모든 계획이 언제나 악한 것뿐이어서 후회하시고 탄식하시면서 사람을 이 땅 위에 쓸어버리기로 마음먹습니다. 하나님의 탄식과 심판은 쓸어버리겠다였습니다. 오 절, 육 절, 칠 절에 보면은 주님께서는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 차고 마음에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언제나 악한 것뿐임을 보시고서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후회하시며 마음 아파하셨다. 주님께서는 탄식하셨다. 내가 창조한 것이지만 사람을 이 땅 위에서 쓸어버리겠다. 사람뿐 아니라 짐승과 땅 위를 기어다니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 그렇게 하겠다. 그것들을 만든 것이 후회되는구나. 십일 절에도 보면은 하나님 보시기에 세상은 썩었고 무법천지였습니다. 그러나 노아는 달랐습니다. 성경은 육 장 팔 절에서 그렇게 기록합니다. 그러나 노아만은 주님께 은혜를 입었다. 노아는 달랐다는 겁니다. 그렇게 썩었고 쓸어버리기로 했던 그런 세상이지만 주님은 그 노아 보는 것을 좋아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무서운 심판 계획에도 노아를 살리기로 생각하십니다. 노아만은 주님께 은혜를 입었고 세상을 구원할 사람이었으며 하나님은 노아 보는 것을 좋아하실 정도로 그 노아가 마음에 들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서 성경은 구 절에서 이 노아를 이렇게 설명합니다. 노아는 그 당대에 의롭고 흠이 없는 사람이었다. 노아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이었다. 세상을 다 쓸어버리기로 작정하시면서도 후회하시면서도 탄식하시면서도 내가 살려야 될 사람 노아는 왜 의롭고 흠없는 사람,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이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의롭고 흠이 없는 완전한 사람 노아. 물로 심판하지 않으면 안 될 만큼 타락한 시대에도 노아는 의로운 사람이었습니다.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자기 마음대로 생각하고 자기 하고 싶은 대로 살고 죄짓고 살고 있을 때 홀로 고고한 척 죄짓지 않고 살아가는 것 참 어렵습니다. 그러나 노아는 이렇게 죄가 가득하고 썩고 무법천지가 된 세상에서도 의로웠다고 말합니다. 세상이 어두워도 어두워지지 않았고 세상이 썩어도 썩지 않았으며 세상에 물들지 않았고 세상의 유행과 풍습을 노아는 따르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노아는 어쩌면 외로웠을 겁니다. 오늘날에도 세상이 얼마나 악하고 죄가 가득한지 우리가 날마다 듣고 있는 뉴스, 폭력과 살인과 보복과 거짓의 뉴스들을 들을 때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도 여전히 악하고 어둡고 부패하고 썩어 있습니다. 이런 세상에서 우리가 의롭게 진실하게 그리스도인답게 살고자 한다면 어쩌면 우리는 외로울 수 있을 겁니다. 왜 너만 별다르게 살려고 하느냐고 세상 사람들의 눈총과 비난을 들으며 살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오늘날 교회의 비극은 교회가 세상과 별반 다르지 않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교회 역시 세상과 똑같이 돈을 사랑하고 사랑은 받을 만큼만, 받은 만큼만 해주고 나를 미워하는 사람에게는 나도 똑같이, 아니 더 심하게 미워하고 무시하고 있는 것. 이것이 교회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예수 믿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제발 너희끼리라도 사랑하는 것을 좀 보여다오. 나가노 목사가 수요일 저녁에 천막 교회를 젖히고 찾아온 이 청년의 피를 쏟는 그 폐병 환자라고 해서 쫓아냈다면 일본 최고의 성자라고 일컬어지는 가가와 도요히코 목사는 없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의롭, 의롭게 흠이 없이 산다는 것은 우리가 우리의 삶이 흠잡을 것 없는 완벽한 삶을 사는 것이 아닙니다.
연약한 우리는 애초에 완벽한 삶을 살 수 없는 죄인에 불과합니다. 성경은 노아가 주님의 은혜를 입은 사람이었다라고 하는 사실을 강조합니다. 노아가 똑똑했기 때문에 의롭고 흠이 없는 완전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은혜를 받아야만, 주님의 은혜가 있어야만 그래도 적게 죄짓고 의롭게 살려고 발버둥치고 흠없이 살아가려고 애쓴다는 겁니다. 의롭게 산다는 것이 어떤 특별한 것이 아니라 내가 믿는 예수의 말씀을, 내가 만난 예수님의 삶을 최선을 다해서 몸으로 살아가려고 발버둥치는 것, 그것이 바로 의롭게 살아가는 일의 시작입니다.
아멘.
세상과 똑같은 기준과 잣대로 세상을 보고 사람을 보고 판단하고 평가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과 다르게 세상이 아무리 그 사람을 검다 해도, 세상이 아무리 그 사람을 하얗다 해도 예수의 마음으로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섬기고 바라봐 주는 것. 나가노 목사가 이 젊은 청년을 끌어안고 아버지가 되어주시고 친구가 되어주고 위로자가 되어줬던 것처럼 그것이 바로 의롭고 흠이 없는 노아 같은 사람의 삶이라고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의롭고 흠이 없는 사람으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노아처럼 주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주님의 은혜를 사모하시고 주님 주시는 그 은혜 아래서 의롭고 흠이 없는 사람으로 우리 모두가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또한 하나님과 동행한 사람 노아라고 합니다. 하나님과 동행한 사람은 뭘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사람. 그런 의미에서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주일에 교회에 나오신 여러분 축하하고 축복합니다. 왜냐하면 예배 드리는 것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시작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과 시간을 보내고 하나님과 동행하고 있는 동안에는 어둠의 세력이 우리를, 그리스도인들을 점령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예배 드린다는 것은 예배당 안에서만 드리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창세기 사 장에 보면 아담과 하와가 낳은 가인과 동생 아벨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가인과 아벨이 세월이 지난 뒤에 가인은 농사하는 자였기 때문에 땅에 거둔 곡식을 제물로 예배를 드립니다. 그리고 아벨은 양떼 가운데서 첫 새끼의 기름으로 예배를 드립니다. 그런데 사 절 오 절에 보면 재미있는 표현이 등장합니다. 주님께서 아벨과 그가 바친 제물은 반기셨으나 가인과 그가 바친 제물은 반기지 않으셨다. 그래서 가인은 몹시 화가 나서 얼굴을, 얼굴빛이 달라졌다.
아벨의 예배는 받으셨지만 가인의 예배는 받지 않으셨다라고 이렇게 기록합니다. 저는 가인과 아벨이 드렸던 제물이 문제가 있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가인은 농사하는 자였기에 곡식 그 제물을 정성껏 최선을 다해서 드렸을 겁니다. 아벨도 그랬던 것처럼요. 그런데 왜 아벨의 제사는 받으시고 하나님은 이 가인의 제사를 받지 않으셨을까요? 성경은 그 이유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지 않지만 우리는 오 절 이하에 하나님과 이 가인의 대화 속에서 알 수 있는 중요한 대목이 있습니다. 가인은 자신이 제물을 드리며 예배했던 것이 받아들여지지 않게 되자 몹시 화를 내고 얼굴을 붉혔습니다. 그리고 동생 아벨이 들에 있을 때 그 동생을 죽여버립니다. 팔 절에 보면 쳐 죽였다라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가인을 하나님께서 이렇게 묻습니다. 가인아, 네 동생 아벨이 어디 있느냐? 하나님께서 동생을 죽인 이 가인의 행위를 몰라서 물었을까요? 아닙니다. 전능하시고 전지하신 하나님은 그 모든 상황과 환경을 보고 계셨습니다. 가인에게 한번 기회를 주고 싶었던 겁니다. 그런데 가인의 대답은 이렇습니다. 모릅니다. 내가 뭐 내 아우를 지키는 자입니까? 하나님께서 가인의 예배를 받지 않으신 이유는 제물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예배가 드려지지 않았다고 해서 화내고 동생을 시기하여 쳐 죽이는 등 평소 가인의 삶은 그렇게 악한 어둠의 삶이었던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배를 드린다는 것, 그것은 예배당에서 예배의 자리에서만 드리는 것이 결코 아니라는 겁니다. 예배당에서 아무리 정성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예배했어도 세상에서, 가정에서, 그리고 우리 자녀들 앞에서, 남편과 아내 앞에서 우리의 삶이 바르지 않다면 하나님은 우리의 예배를 받으실 수 없다는 겁니다. 이것은 무섭고 두려운 말씀이기도 합니다. 나가노 목사가 그날 저녁에 찾아온 청년이 반가웠지만 피를 토하는 모습을 보고 쫓아낼 수 없었던 것은 그는 그 마음속에 삶에서 예배를 드렸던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교회에 아무런 도움이, 도움이 되지 않고 짐이 될 것 같은 청년이었지만 예수의 마음으로 아버지처럼 대해줬고 친구가 되어줬고 밤새 간호하면서 그 청년은 새롭게 예수를 만나게 됩니다. 노아는 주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이었습니다.
노아가 무법천지의 세상에서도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사람이 될 수 있었던 이유는 어두운 세상에서도 주님과 동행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고 말씀을 가까이 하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우리가 성전 안에서만 예수 믿는 사람이 아니라 이웃과의 삶의 자리에서도 하나님을 믿는 사람답게 몸으로, 입술로, 우리의 행위로 살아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은혜를 받은 사람, 의로운 사람, 흠이 없었던 사람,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에게 드디어 하나님은 홍수로 세상을 쓸어버릴 그 심판의 때에 구원의 약속의 말씀을 허락해 주십니다. 십삼 절과 십사 절입니다. 하나님이 노아에게 말씀하셨다. 땅은 사람들 때문에 무법천지가 되었고 그 끝날이 이르렀으니 내가 반드시 사람과 땅을 함께 멸하겠다. 너는 잣나무로 방주 한 척을 만들어라. 방주 안에 방을 여러 칸 만들고 역청을 안팎에 칠하여라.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모두는 노아처럼 심판의 때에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복의 사람 되기를 소원합니다. 어둡고 악한 세상과 시대에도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의롭고 흠이 없는 사람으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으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